최근 토트넘의 경기에서 이상한 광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내는 순간마다 클루셉스키의 방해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처음에는 공격 템포를 늦추거나 패스를 제때 주지 않는 정도였지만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손흥민을 향해 어처구니없는 패스 실수를 저지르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자 많은 축구 팬들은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현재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을 앞두고 구단 측에서 일종의 기싸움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손흥민의 놀라운 활약 때문인데요. 이번 시즌 손흥민은 아시안컵 차출로 인해 경기에 나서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리그 득점 삼 위에 올랐고, 심지어 빅찬스 전환율, 스프린트, 전방 압박, 그리고 기회 창출 등 다양한 지표에서 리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협상의 달인으로 알려진 레비 회장에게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손흥민이 꾸준히 실력 발휘를 할수록 재계약 협상에서 선수 측에 유리한 고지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토트넘이 그냥 손흥민을 비싼 이적료에 팔면 되는 것 아니냐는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하지만 토트넘 구단 운영진들은 손흥민 선수가 팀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자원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높은 이적료를 받더라도 손흥민의 이적이 장기적으로는 구단에 큰 손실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러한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일까요? 영국 현지에서 전해지는 소식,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손흥민의 존재감은 토트넘에서 절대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영향력이 동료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으로 직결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손흥민과 함께 경기에 나서는 선수들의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유망주 브레넌 존슨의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손흥민과 호흡을 맞추면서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고 있죠. 존슨은 경기 중 손흥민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며 그의 플레이를 적극적으로 흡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손흥민이 수비수들을 끌어낼 때 존슨은 빈 공간으로 과감하게 침투하는 모습을 보이며 좋은 활약을 펼쳤고, 이러한 그의 성장에는 손흥민의 영향력이 크게 작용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그리고 강등권 팀에서 뛰던 레스터시티 출신의 제임스 메디슨도 손흥민과 함께한 이후 리그 최고의 플레이메이커라 칭송받기도 했지만 정작 손흥민과 함께할 수 없는 잉글랜드 대표팀 내에서는 선발 출전도 못하거나 부진한 것이 현실인데요. 그 밖에 파페사르 역시 이번 시즌에는 손흥민의 영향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지난 시즌 단 한 골에 그쳤던 히샬리송 또한 이번 시즌 리그에서 열 골을 기록할 만큼 크게 발전했습니다. 골 결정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던 베르너가 토트넘으로 이적한 후 착실히 공격 포인트를 쌓고 있는 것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축구 전문가들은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손흥민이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움직임, 패스, 그리고 팀플레이가 동료 선수들의 능력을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손흥민의 프로 정신과 노력하는 자세는 동료 선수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팀 전체의 사기를 높이고 경기력을 향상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있는 셈입니다. 실제로 전 토트넘 감독 팀 셔우드는 손흥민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흥민은 모든 감독들의 꿈이라며 그가 있는 팀의 감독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말할 정도였죠. 영국 축구 레전드 앨런 시어러 역시 이에 동의하면서 손흥민의 능력과 자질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시어러는 손흥민은 현대 축구에서 가장 완벽한 공격수 중 한 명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이어 그의 스피드, 테크닉 그리고 골 결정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며 손흥민과 함께 뛰는 선수들은 잘할 수밖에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은 동료 선수들뿐만 아니라 감독과 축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팀의 전력을 크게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토트넘 구단 역시 이를 잘 알고 있기에 손흥민과의 재계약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팀을 떠난다면 그를 대체할 수 있는 선수를 찾기 힘들기 때문인데요. 이는 단순히 경기장 안에서의 실력만 고려한 것이 아닌 구단 운영의 전반적인 측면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결과입니다. 토트넘은 레비 회장 특유의 가성비 운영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대부분의 구단이 적자를 보는 반면 토트넘은 수익 면에서 언제나 상위권을 유지해왔으며 단 한 번도 손해를 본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지출 역시 매우 적은 구단으로 유명하죠. 이러한 효율적인 구단 운영이 가능한 것은 바로 손흥민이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칠 뿐 아니라 젊은 선수들을 육성하는 능력에 있어서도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이는 그가 훌륭한 인성과 뛰어난 실력으로 선수들을 이끌어주기 때문만이 아닌데요. 손흥민은 축구 선수들 사이에서 롤모델로 꼽히고 있기에 많은 선수들이 그를 따르며 배우고 함께하고 싶어하는 것이죠. 실제로 브레넌 존슨은 입단 당시 손흥민에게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영국에서는 손흥민의 위인전까지 발행될 정도로 그의 인기가 대단합니다. 토트넘 경기장을 방문한 어린 팬이 손흥민 위인전을 읽고 있는 모습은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이는 영국에서 손흥민의 위상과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이번 시즌 손흥민이 잘해도 너무 잘했다는 것입니다. 현재 리그에서 열다섯 골을 기록하며 엄청난 속도로 득점을 쌓아가고 있는 손흥민은 만약 아시안컵 차출만 없었다면 리그 득점 일 위를 차지해도 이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심지어 손흥민은 단순히 득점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표에서도 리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 이로 인해 레비 회장은 손흥민과의 재계약 건으로 곤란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분명 손흥민을 팀에 붙잡고 싶지만 많은 구단에서 그를 영입하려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손흥민을 붙잡기 위해서는 엄청난 자금이 필요한 것이 현 상황인데 레비 회장은 오래전부터 선수 선발에 직접 관여해왔다는 사실로 유명합니다. 과거에는 그가 직접 영입에 관여한 선수가 부진하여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자 몸값 하락을 우려해 감독에게 출전을 강요한 적도 있었죠. 그 선수의 이름은 로베르토 솔다도였으며 결국 불과 두 시즌 만에 팀을 떠났습니다. 최근에는 젊은 브라질 국적이라는 이유로 히샬리송을 영입할 때 레비 회장의 입김이 작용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히샬리송은 지난 시즌 리그 한 골에 그치는 부진으로 최악의 먹튀라는 오명을 얻었지만 이번 시즌에는 꾸준히 스트라이커로 출전하며 손흥민의 도움으로 많은 득점을 쌓는데 성공했는데 이 역시 레비 회장의 영향력이 작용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레비 회장은 선수들의 몸값에 매우 민감하며 구단 경영에 이익이 된다면 어떤 일이라도 마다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클루셉스키의 이상한 실수들이 끊임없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클루셉스키가 패스 타이밍을 놓치거나 무리한 슈팅을 시도하는 정도의 실수를 범했지만 최근에는 손흥민이 있는 공간으로 엉뚱한 패스를 하는 장면이 여러 차례 포착되었습니다. 심지어 그의 실책으로 인해 실점이 나오기도 했죠. 이런 실수가 한 번만 발생해도 이해하기 어려운데 비슷한 상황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서 의구심이 증폭되고 있는 것이죠. 더욱 주목할 점은 클루셉스키가 이런 황당한 실수를 저지를 때마다 그의 옆에는 항상 손흥민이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이와 관련하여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지속적으로 클루셉스키의 문제점을 지적해왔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클루셉스키는 공을 소유하는 상황을 좋아하지만 우리 팀은 팀 단위의 공격을 선호한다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에 따라 감독은 선수 입장에서 매우 굴욕적일 수 있는 하프타임 교체를 단행하며 클루셉스키를 경기에서 빼는 등의 대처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결국 레비 회장의 압력에 굴복하여 클루셉스키를 억지로 기용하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웨스트햄전에서도 클루셉스키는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했지만 결국 후반전에 교체 출전했는데요. 그런데 그는 출전한 지 얼마 안 돼 손흥민 앞에서 어처구니없는 패스 실수를 저질렀는데 이는 아직까지 논란이 끊이질 않는 장면입니다. 결국 축구 전문가들은 이런 식이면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지 않을 것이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다수의 구단이 토트넘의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하고 손흥민 영입을 위한 물밑 작업에 돌입한 상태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이적 관련 소식 최대한 빠르고 정확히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빠른 소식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Nice one, Sonny! Nice one, son! Nice one, Sonny!